이게 잠깐 딴 얘기긴 한데 지금 젠레스 스토리는요, 이거는 지금 좀 문제가 좀 있는 게 뭐냐면 중심이 없어요. 중심이. 원래는 로프꾼이라는 이 주인공이 중심을 해가지고 얘네가 파이톤이라는 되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능력을 발동하는 게 그 이아스라는 이 방부를 통해 가지고 공동, 아주 엄청난 재앙, 인간이 그 안에 들어가면은 괴물이 되어버리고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들어가면은 막 우리 이제 죽었다고 울부짖어. 처음에 교활한 토끼굴이 거기 갇혀가지고 막 울부짖잖아요. 엠비랑 빌리랑 니콜이랑 우린 죽었다. 어떡하냐. 나갈 수 없고 우리는 곧 에테리얼에서 죽어버릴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빌런 한 명 들어와서 에테리얼로 변하면서 그런 모습 보여줬잖아. 망했다. 공동은 위험하다. 근데 거기에서 활약하는 친구가 주인공이고 이 주인공이 엄청나게 뛰어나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그게 중심이었거든요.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각각의 팀들이 이 주인공과 교류하고 알아가면서 세계관을 넓히면서 이제 풀어나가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면은 스토리가 어떤 식이냐면은 뭐 낚시하다가 갑자기 리나가 뭐 보거에다가 과일을 넣어가지고 파이를 만들었대. 누구도 먹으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리카온이 이거를 버리러 공동에 가져요. 공동이 음식물 쓰레기 폐기하는 곳이야. 그냥 무슨 공동이 집 앞에 있는 공원에 산책 가듯이 들어갔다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돈 벌려고 이제 움직이는 레이더란 애들 있잖아요. 이 레이더란 애들도 공동 들어갈 때 그냥 무슨 알바 가듯이 그냥 아무렇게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번에 복복이 스토리에서도 보면은 위험하다라는 언급은 하는데 영화를 찍을 때 그냥 들어가재. 안전하다는데요. 감독이 그래. 옆에서 막 복복이가 가면 위험해요. 공동은 위험해요 라고 얘기하는데 감독이 그냥 괜찮아요. 액션 배우 있잖아요. 뭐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뭐 들어가. 이게 공동이라는 게 진짜 위험한 건지도 모르겠고 계속 이런 식이에요. 뭔가 느낌이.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공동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이제 이게 최고의 재앙이잖아요. 재앙에 대한 위험이 떨어지니까 여기에 연관돼 있는 것들이 위험이 다 떨어져. 그 로프꾼도 솔직히 지금 얘네가 뭐 그렇게 대단한가? 파이톤이 그렇게 대단한가? 아니 무슨 지름길처럼 공동을 쓰고 아지트를 공동 안에 만들고, 예전에 제인 같은 경우에도 제인 스토리 때 이 공동 안에다가 애들이 그 아지트 만들어가지고 막 찾아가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게 그냥 공동이라는 게 공동 재산이야. 그냥 뉴에리두에 사는 시민들의 공동 재산. 그래서 로프꾼이 이 안에서 활약한다는 것도 애매하고, 아스트라 때도 그랬어. 아스트라 때도 음반 찾으러 혼자 들어가. 아이돌이 무슨 CD 찾고 싶다고 매니저도 없이 공동에 혼자 들어가가지고서는 갑자기 에테리얼들 나타나니까는 사자후를 갑자기 하 노래 불러고 끝내버리고 아무렇지 않게 또 나와. 그러니까 이게 공동이라는 데가 이제 권위가 떨어지니까 여기 관련된 지금 로프꾼도 그렇고 여기 관련된 칭송회? 아 얘네 진짜 로켓단 됐다니까 진짜. 특히 최근에 복복이 때 진짜 활용 점정을 찍은 게 이 복복이 스토리 때 여기에서 나오는 칭송의 간부라는 놈이 일단 지능이 떨어져. <laughs> 앞에서 5분 동안 설명했어. 그 호랑이 귀를 하고 있는 이 대엽이 이 물건이랑 어떤 물건이냐부터 해가지고, 자 이거는 호랑이 실에만 쓸 수 있는 거고 이걸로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한 5분 동안 떠들었는데 딴소리에 혼자서 칭송의 간부가. 그랬더니 얘가 또 한마디 하잖아. 도대체 설명을 해줘도 이해를 못하냐. 그래서 뭐 이렇게 되고 칭송의 보스도 처음에 등장했을 때 의원한테 개처맞아. 의원한테 개처맞고서는 죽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짜잔, 그건 제 분신이었습니다. 저는 살아있지요. 공동이라는 데가 지금 너무 권위가 없어지니까 여기 관련된 주인공도 그렇고 칭송이도 그렇고 지금 다 지금 무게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중심을 잘 잡아줘야 돼요. 얘네는 진짜 어디를 중심으로 할 건지, 탑스가 빌런의 중심이 될 건지 아니면은 칭송회를 중심으로 할 거면 얘네가 얼마나 사악한 놈들이고 얼마나 못된 놈들인지, 진짜 필요하면은 출연 캐릭터 중에 누구 하나 진짜 엠포리스처럼 비극적인 결말을 한번 나오게 하더라도 뭔가 빌런 집단이 확실해야 돼. 그리고 공동도 무섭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 이 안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 여기 있으면 빨리 탈출해야 되고 여기는 절망밖에 없다라는 걸 보여줘야, 그래야지 뭔가 좀 스토리가 이어져 나가는 거지. 지금처럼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이렇게 가면은 그러면 안 돼요. 뭐 진짜 뭐 하다가 안 되면은 이게 스토리가 그렇잖아. 자, 누가 빌런인지 몰라. 사건이 터져. 자, 사건 시작. 그래서 막 주인공이 뭐 신캐들이랑 같이 막 찾아. 그래서 사건이 터지면 일단 요렇게 뭘 하죠? 계속 뭘 찾고 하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빌런이 등장을 해. 내가 빌런이다 등장을 해. 그러면서 빌런이 주사기를 맞아. <laughs> 뭐 스스로 꽂든 총으로 쏴서 꽂든 어쨌든 그냥 주사기를 맞아. 그 주사기를 맞고 이제 덩치가 커져. 덩치가 커지고 얘가 다음 주 노토리어스에 나와. <laughs> 이거 반복이야. 사건 터지고 노토리어스 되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반복이 되니까 아 이게 뭐 새로운 맛도 없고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젠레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중심을 잘 잡아서 이 중심에서 파생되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이 파생되는 게 중구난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다르게 나가는 것 같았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 보니까 얘네들이 결국은 하나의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었다. 결국에는 이게 다 이쪽으로 모여가지고 이게 빌드업이 돼가지고 한 방에 뭔가 빵 터트리는 이제 그런 스토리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모르겠어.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아, 제 생각에. 그래서 그런 걸 좀 잡아줄 스토리 작가분이나 아니면 기획자가 뭔가 방향성을 딱 집어가지고 야 우리 이거 소프트 리셋을 하더라도 뭔가 제대로 방향 잡고 가자. 일단은 로프꾼 남매가 각성을 하면서 뭔가 자꾸 보여주려고 한단 말이에요. 막 술법을 배우고 막. 그러니까 지금 방향성이 이제 이전까지는 로프꾼이 그냥 이아스 통해가지고 이제 길잡이고 여기에 이제 에이전트들이 붙으면서 어떤 team up을 해주는 team up movie 같은 그런 약간 느낌으로 갔다면 이제는 이제 로프꾼이 최전선으로 들어가가지고 공동에서 직접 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지금 소프트 리셋을 뭔가 하면서 여기서 자꾸 이제 뭘 만들라 그래. 막 시장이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막 각성을 시켜주고 이제 로프꾼이 무기만 들면 돼. 이제 무기만 들면 얘도 이제 풀불로 나올 수 있을 정도야. 그래서 이 지금 소프트 리셋 과정을 지금 이 버전에서 좀 하면서 이 다음으로 뭔가 이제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칭송회가 갑자기 나오면서 뭔가 이제 탑스랑 연관이 되면서 뭔가 이제 이런 구도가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물음표인 거지, 여기가.
지금 공동에 대한 기대감도 없고 칭송에 대한 기대감도 없고 여기를 지금 어떻게 넘어갈 거냐 지금 2단계를 지금 이제 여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살릴 거냐. 그러니까 이제 방향성을 조금 다시 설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젠레스가 게임 자체는 괜찮잖아. 게임은 괜찮은데 알메이가 지금 조금 서브컬처 게임이라는 게 스토리에서 오는 매력이라는 게 중요한데 엽석연이 경화소를 써야 된다고? 아니, 엽석연이 빌런 페이스니까 관상대로만 해주면 진짜 갑자기 의연사부 등에 칼을 꽂고 복복이 납치한 다음에 바니노 머리에 있는 웍 뺏어가고 그냥간에 불 지르고 그냥간 레벨 1로 초기화되면서 이제 완벽한 빌런이 돼가지고 하하하 막내야 또 속았구나 하면서 갑자기 이제 엽석연 레이드 열리면서 16명의 캐릭터를 운영하는 그런 <laughs> 엽석연이 갑자기 이제 빌런이 돼가지고 세계를 초토화시키면서 렘니안 공동을 막 증식시키면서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돼야지. 핵미사일 버튼 들고서 이제 얘기하는 거지 시장한테. 어이 시장, 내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내가 이 핵미사일 버튼 눌러가지고 뉴에리두를 폭파시키겠어. 이 정도의 빌런이 돼가지고 이 엽석연을 막기 위한 스토리. 그리고 심지어 여기다가 가능하다면은 남매 한 명 납치되면 돼. 이제 남매를 구하기 위한 뉴에리두 전체 에이전트의 이제 진정한 assemble. 거의 이제 타노스급의 악당이 돼가지고서는 이제 엽석연이 그 정도로 거의 이제 블리치로 치면은 진짜 내가 하늘에 서겠다. 거의 그 정도의 빌런이 돼가지고서는 한번 터트려주면은 몰입감 개질이지.